전설의 마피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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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치아노 보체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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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설의 마피아 아, 루치아노 보체티 아, 전설의 마피아 아, 루치아노 보체티 아, 전설의 마피아 카더라 루치아노 보체티. 파파 나에게 말씀하셨지. 이탈리안의 절대적 생존 방식 배신은 안 된다. 너의 근원은 family다. 내일 지구가 망해도 family를 지킨다. 오스카!
파파 나에게 말씀하셨지. 시실리안의 잔혹한 생존 방식 믿으면 안 된다. 너의 친구는 칼뿐이다. 총의 시대가 왔지만 나는 칼이 좋았어.
스티비! 파파 나에게 말씀하셨지. 할리우드 무스타 생존 방식 밀리면 안 된다. 너는 무조건 주인공. 나는 뉴욕의 파랑새 항상 노래 불렀지. Yes, Papa, family my heart. Yes, Papa, knife in my hand. Yes, Papa, music in my soul. I remember you are in my heart. 감사합니다. 지금부터 카메라 찍으실 분 찍으시면서 즐기실 분 즐기시면서 제대로 한번 놀아볼까요? Family, family, knife, music, music, Family Family Life Music Music Family Life Music. 너를 아 이게 이 노래 Let's go! Family Life Musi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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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amily Life Music. 뛸 때까지 할 거야, 뛸 때까지. Family Life Music 뛸 때까지. Family Life 살려줘 뮤직 살려줘. Family Life Music 한 번 더 줘. Family Life Music Music.
근데 이 층은 정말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어, 이 층 조심하세요.
정말 이 층, 이 층 뛰시는데 혹시라도 혹시라도 생각이 들어서 아, 정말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이 층.
괜찮으세요?
아.
너무 좋습니다. 그 예, 누구예요?
왜, 왜, 뭐가?
왜, 왜 안 왔어요? 짝꿍 챙기지 않아요? 짝꿍 연락해서 다음에는 결석하지 말라고 꼭 전해주세요. 아시겠어요? 음, B열 십육 번.
정말 꼼꼼하다, 리차드.
나 리차드? 야!
왜?
나 리차드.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리차드, 오스카, 스티비, 야!
야! 야! 대신 사과드리겠습니다. 저희 선배님들이 조금 <laughs> 개구장이들이에요.
너무 명확하게 들렸어.
귀여워.
발성이 진짜 좋으시네.
어.
넘길 수가 없는 소리였어.
어, 케이에프 구십사 뚫었어요. <laughs> 여러분, 어, 다치지 않게 즐겁게만 어, 놀아주세요. 다치지 않게. 옆 사람이 넘어질 것 같다.
하지만 난 신나야지.
그, <laughs> 스스로 다, 스스로 넘어지지 마세요. 다칠 것 같으면 자연스럽게 어깨동무하면서 다시 뛰는 거야. 아시겠죠? 해봅시다. Family! Family! Knife! Music! Music! Let's go! 파파 패밀리 비즈니스 치치가 정말 잘할 거예요.
파파의 생존 방식 갱스터 오대 패밀리 뉴욕 뉴저지 롱아일랜드 물고기 섬을 보냈지.
가볍게 뛰어봅시다. Yes, Papa, family in my heart. Yes, Papa, knife in my hand. Yes, Papa, music in my soul. I remember you are in my heart. Yes, Papa, family in my heart. Yes, Papa, knife in my hand. Yes, Papa, music in my soul. I remember you are in my heart. Papa, yes, Papa. 이 물 되게 오랜만이다. 아. 아까 열심히 뛰시던데. 준비됐어요? 뭐 듣고 싶은 건 혹시 있으신가요? 어, 뭐. 마음에 들어요? 그냥 뽑겠다면서. 좋아요? 이거 오늘 이것만 할 건데 괜찮아요? 괜찮아요? 어휴. <laughs> 미아파밀리아. 예! Let's go! 바로 되네. 내 이름은 사랑하는 아버지의 양아들 매 해피 홈도 푸드득 하잖아. 어린아이.
내 이름은 푸티, 사랑하는 파파의 파랑새. 태어나던 그날부터 사랑받은 귀염둥이.
One, two, three and four. 내 이름 치치, 사랑하는 아버지의 친아들, 나는 너를 믿었는데 이젠 너를 용서 못해. 운명인가 멈춰 따라오는 운명인가, 그렇다면 접수한다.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미아파밀리아, 미아파밀리아. 내 이름은? 제 이름은? 제 이름은? 자! 사랑하는 아버지를 위하여 패밀리를 지키리라, 목숨 걸고 지키리라. 운명인가 멈춰 따라오는 운명인가, 그렇다면 접수한다. 나는 뉴욕에 가파라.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미아파밀리아, 미아파밀리아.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미아파밀리아,
미아파밀리아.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미아파밀리아, 미아파밀리아, 미아파밀리아. 붙으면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미아파밀리아, 미아파밀리아.
당신 뭐 듣고 싶어요? My Baby Reprise. Let's go!
몇 번이에요, 근데?
이십사 번인가?
이십사 번 네.
이십사 번 맞아요?
My
근데 이런 이해해. 나도 그래.
여러분은
맥주와
아폴로니아 밤새 취해 있고 싶어. 사랑의 제단에 영혼을 바치고 그대와 함께라면 죽음마저도
너무 좋다.
영혼을 바치고
집에 가야지. 꿈속에서 만나요.
방금 놀린 것 같은데?
<laughs> 꿈속에서 만나요. 꿈속에서 우리 앵콜 많이 합시다.
Melody in my heart. 아폴로니아, Melody from my heart to you.
감사합니다. 조심하세요.